결혼식 앞두고 그는 장애 판정을 받았습니다. 내년 초 우리는 결혼식을 올릴 예정이었어요. 평범하게 행복하게 서로 기대며 살아가는 일상을 꿈꿨죠. 그런데 어느 날 예랑이가 사고를 당했습니다. 처음엔 별일 아니겠지, 그냥 스쳐 지나가겠지 생각했어요. 하지만 상태는 점점 나빠졌고 결국 장애 판정까지 받았습니다. 의사는 조심해서 생활하면 괜찮다고 말했지만 그 말은 곧 조심하지 않으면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뜻이기도 했어요. 지금은 불안정한 상태입니다. 저는 예랑이가 너무 불쌍하고 너무 미안합니다. 하지만 동시에 제 마음 한쪽에서는 내가 평생을 간병 중심의 삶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? 나는 그런 준비가 되어 있을까? 이 질문이 계속해서 올라옵니다. 친구들에게 털어놓으니 제가 이기적이라고 합니다. 그런데 이게 정말 이기적인 걸까요? 평생을 함께할 사람의 인생이 송두리째 바뀌었는데 저도 제 미래를 생각하면 너무 무섭습니다. 저 잘못된 걸까요? 당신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? 좋아요와 구독은 다음 이야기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.